안녕하세요. 자꾸 생각이 안 나요. 이제는 똑같은 거를 왜 생각이 안 나는지, 이쪽으로 오면 저쪽에서 생각이 안 나고, 정말 풀이 갈수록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풀이 하염없이 나요. 여기는 비올라가 났던 자리인데 이제는 비올라가 다 이제 쓰러졌지만 내년에 또 자연 발화가 많이 되겠죠? 원래는 다른 것이 있었는데 풀은 여기서 썩으라고 그냥 이렇게 놔두고요. 이거 소나무는 제가 우리 아저씨랑 산에서 캐온 거, 아이고, 호랑이 꼬리가 왜 여기 와 있지? 아니, 저기 원숭이 꼬리가, 원숭이 꼬리가 여기 있네요. 어휴, 저 밑에 있는 게 왜 여기 와 있지? 희한하네. 알 수 없네. 알 수 없는 일이 다 있네요. 뭐 호랑이 꼬리 정도는 또 이해가 가는데, 여기도 비올라가 좀 몇 개 나오고 그러는데 뭐 꽃씨가 날려 있겠죠. 내년에 또 나오겠죠. 여기다 내려놓고 이런 거는 왜 이런 걸 정리를 해주면 좀 이뻐지는지, 이렇게 이뻐져야 이런 데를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끝이 없는 저희 집. 제가 항상 말하지만 끝이 없는 저희 집이에요. 그래도 아침마다 이렇게 해주면 기분도 좋고 집이 훨씬 깔끔해지니까 좋아요. 여기 이쪽에는 지금 맥문동 꽃이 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맥문동 말고 저쪽에는 정리를 해줬는데 뭐지? 이거 이파리? 여기 통풍 좀 되게 얘 좀 잘라줘야 되겠어. 빼줘야 돼요. 큰 거. 이름이 생각날 때까지 자르고 있겠습니다. 이거 고추밭 밑에 던져 놓고요. 맥문동의 주인공일 때는 맥문동 꽃을 보고 진짜 너무 너무 답답한 접니다. 이 나이 되면 다 이렇게 생각이 안 나는 건지. 오! 괜찮아. 그래도 또 나올 겁니다. 오, 밑에서 맥문동 꽃이 이쁘게 숨어 있었어요. 얘네들 때문에 안 보였네요. 진작에 좀 따줄걸. 에이.
맥문동, 아니 맥문동 말고 얘네들 꽃은 이렇게 따주면 또 새싹이 올라오면서 이쁘게 자라요. 초봄에 제일 먼저 올라오는 하얀 꽃. 그게 뭐지? 아마 이거 영상 올릴 때는 생각이 날 겁니다. 제가 영상 올릴 때는 생각이 나는데, 아, 진짜 이거 찍을 때 생각을 하고 제가 카메라를 찍어야 되는데 도대체가 답답하시죠? 알고 있는데 말해줄 수도 없는 상황이라. 자, 맥문동 이렇게 꽃이 보일까요? 안 보이겠죠? 너무 멀리 제가 잡으니까. 이거를 둘이 찍으면은 가까이 하면서 둘이 찍으면 이게 잘 보일 텐데 이걸 둘이 찍을 수가 없어요. 낮에는 저 혼자 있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쪽에는 이제 저희 이것도 어디다 잘라갖고 삽목을 하면 잘 될 텐데, 이거 오색기린초, 오색기린초. 근데 땅이 없어서요. 땅이 없어서 저 꽃밭을 바이솔밭으로 싹 바꾸지 않는 한 이제 땅이 없어요. 바이솔도 더 키울 데가 없어요. 저희 집인. 그렇다고 바이솔을 더 키워? 그거는 또 야생화도 봐야 되겠죠. 근데 야생화는 사실 키우기가 참 힘들어요. 저는. 아유, 뭐 저기 이거 뭐야, 이거 꽃이 폈나? 아이씨. 어머나, 얘 오색기린초 꽃이 폈네요. 몰랐어요. 하도 많으니까, 종류가 많으니까 오색기린초가 이렇게 꽃이 폈네. 어머나, 여기 꽃이 피려고 그래요. 핀 게 아니고. 여기, 아, 저 이거 처음 봤어요. 오색기린초 맞죠? 이게 오색기린초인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바이솔 찍을 때. 아, 얘가 이렇게 꽃이 피는구나. 아, 몰랐네요. 진짜. 우리 집에 곳곳에 숨은 것들이 많은데 얘네들 몰랐네. 이쪽으로 좀 보여줘야겠네. 이렇게 놔야겠네. 이쪽에도 있나? 없네. 이쪽에는. 아, 꽃이 폈어요. 아, 뭔가 했네.
이쪽에 여기엔 또 바이추가 있는데 바이추 꽃도 이제 다 시들었으니까 이렇게 자꾸 이런 것도 이렇게 잘라주고 잘라주고 해야 꽃들이 이쁜데, 저희 그 꽃, 아니 꽃이 아니고 이 시든 거 이렇게 멜 때 해주는 소쿠리가 왜 어디로 갔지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요. 어디로 갔는지 어디다 놓고는 지금 못 찾는 것 같아요. 던져놔야 돼요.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면 얘네들도 이쁘고 내가 또 보기도 좋고. 아, 여기도 지저분했었는데 이거 그냥 여기 고추밭에다가 거름으로 놔둬야겠네요. 이렇게. 아, 여기 흑공의 비름. 아, 꽃대가 맺혔네요. 저 바이솔과 놀아요. 오늘 아침에 쇼츠에, 오늘 아침에 아니지, 저는 내일 보여줄 거니까. 네. 아, 요 꽃대가 물었네요. 흑공의 비름. 저희도. 아, 그분 쇼츠에 꽃 핀 거 보여주던데. 아이고, 근데 왜 벌레가, 아, 얘는 벌레가 잘 껴요. 원래 이렇게 거미줄 때문에 그랬나? 왜 벌레가 이렇게 있지? 뭐 어찌됐든 뭐 살 애들은 살고 벌레가 있는 애들은 있고 뭐 꽃필 애들은 꽃피고 그래야 되겠죠 뭐. 어차피 저는 항상 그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꽃필 애들은 꽃피고 그래야지 방법이 없어요. 약을 주면은 또 안 될 것 같고, 쟤네들 꽃대는 또 어떻게 뽑아줘야 되나 모르겠네요. 얘를 거미줄도 있고, 얘는 제가 요만큼만 키우는 애들이에요. 더 크면 여기를 싹둑 잘라준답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 더 꽈서 이렇게 어떻게 이쁘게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나. 여기는 여기는 초화와 원조예요. 여기가 이 화분은. 근데 손을 잘 수도 없고, 초화와 원조라 뭘 심을 수도 없고, 근데 풀이 너무 많아갖고 올해 꽃이야 여기서 안 폈네요. 벌소리가 나네. 물도 제대로 못 주고 그냥 이 정도로 풀 뽑아주고, 이 속에 초화가, 아 깜짝이야. 초화가 이쪽에 많아요. 내년에는 여기서도 뭔가 이제 변화를 일으켜 줘야 될 것 같아요. 올해는 그냥 저냥 여기 초화와, 초화가 뽑혔어. 초화와 뽑힌 거 그래도 여기다 심어줘야겠어요. 뽑힌 것들 옆에 오래된 초화가 뽑혔거든요. 그냥 심어주고 물도 좀 줘야겠네요. 오늘 아침에는. 제가 지금 물 준 지가 오래돼 갖고 여기 초화와는 오래됐어요. 자, 여기 들어온 김에 얘 꽃, 얘는 여기도 아이고 끊겼네. 그냥 끊긴 거 어쩔 수 없어. 여기 풀도 얘도 꽃이, 얘도 이거를 삽목하면 잘 되는데 이걸 이 안에다가 봄에 넣어줬더니 제대로 관리가 안 됐어요. 초화는 여기에도 있네요. 아유, 초화가 뽑힌 것도 있고 어쩔 수가 없네요. 초화는 너무 많다 보니까 뽑혔어도 어쩔 수 없어요. 아, 좀 정리가 됐나요? 자, 여기는 정리가 됐고요. 저 안에는 방법이 없어요. 나중에 저 혼자 촬영 안 할 때 해야 되고요. 또 이 안에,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무슨 이상한 이건 뭐라고 써있지? 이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풀들이 없으면 좀 보기가 좋은데 여기를 어디를 밟고 가야 되나? 아이고. 네, 여기 그 꽃대를 이걸 뽑아줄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건 잘라줘야지 맞는 건데. 괜히 뽑느라고 여기 꽃 잔디. 여기는 2차적으로 또 손을 봐야겠네요. 아, 모기가 하나 금방 물었나 본데. 이거는 그냥 끊겼어요. 끊는 게 나 돌려서 끊었어요. 일로 넘어오면 안 돼. 아, 보기가 싫어. 이 하엽진 거를. 이거 뿌리가 안 뽑혀서 방법이 없네요. 여기는 돌 사이에 제가 이끼로 만들어준 자리인데 뽑히지가 않아요. 땅속이라 화분 속이면 그게 뽑힐 텐데 이 돌 사이에 있는 거라, 돌 위에 해놓은 거라 안 뽑혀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얘가 뽑혀왔네. 에이, 그냥 여기다 던져놔. 금방 불었구나. 제가 이것도 삽목을 보이실래나 안 보이실래나 이것도. 아이고, 여기 뭐지, 팔레트 사이에도 세상에 여기에도 맨드라미가 엄청 자라고 있네. 얼마 전까지 해도 못 봤는데 그냥 놔둬보죠 뭐. 얼마나 자라는지 한번 보고. 아이고. 자, 이제 더 이상 오늘은 모기 때문에 저는 잘 하다가도 모기 한 방 물리면 일을 못해요. 이건 꽃이네. 자, 여기까지. 자, 먼지 깨끗해진 것 같아요. 제 눈에. 여기도 클레마티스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은 꽃대가 안 물었어요. 자, 뒷정리 조금 했어요.